Hi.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네요. 오늘은 가을 날씨에 딱 맞은 미국식 클래식 파스타, 가지 파마잔 파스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파스타 소스부터 만들어 볼까요? 토마토 소스는 미리 만들어 오랫동안 끓이면 끓일수록 더욱 맛있어서 제일 먼저 만들어 줄 거예요. 씻어놓은 야채를 손질해주고 시작해 볼까요? 샐러리를 잘 다져주고 양파도 잘 다져주고 당근은 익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느리게 강판에 갈아주고 마늘을 다져주세요. 마지막으로 생바질을 얇게 썰어주시면 준비 끝! 소스를 만들어봐요. 냄비에 오일을 두르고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익혀주고 소금을 넣어줄 거예요. 색이 조금 나면 샐러리 그리고 당근 잘 볶아주세요. 여기에 마늘을 넣고 캔 토마토를 넣어줄 거예요. 저는 400g짜리 캔 3개를 넣어줬고요. 토마토를 주걱으로 잘 으깨면서 섞어주세요. 후추와 소금을 넣어 간을 해주고 토마토가 어느 정도 으깨지면 바질, 설탕, nutritional yeast를 넣어주시고 맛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완성된 소스는 약한 불에서 2시간 정도 끓여줄 거예요. 중간에 가끔씩 한 번씩 저어주시고요. 소스가 끓는 동안 가지 파마산을 만들어 볼까요? 준비 재료는 가지, 빵가루, 아몬드 우유, 소금, 후추, 마늘가루, 감자 전분, nutritional yeast 이렇게 필요해요. 가지를 2cm 정도의 두툼하게 편으로 썰어주시고 접시에 올려 소금을 뿌려주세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튀김옷을 만들어 볼까요? 아몬드유에 감자가루, 소금, nutritional yeast, 마늘가루 이렇게 넣고 잘 섞어주시고 빵가루에 소금, 마늘가루, 그리고 마지막으로 감자 전분과 소금을 준비해주세요. 이렇게 1, 2, 3번으로 튀김옷을 만들어주고 묻혀서 튀겨볼 거예요. 팬에 오일을 두르고 가지에 1번 감자 전분 묻히고 2번 아몬드 우유를 묻혀주고 마지막으로 3번 빵가루 이렇게 묻혀준 후 옷을 입혀서 오일에 튀기고요. 양면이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지 구워주고 다 익으면 옆에서 잠깐 대기. 파스타 볶을 야채를 준비해봐요. 버섯, 파프리카, 양파, 마늘편을 쓸어주시고 준비 끝! 마지막으로 파스타를 마무리해볼까요? 파스타는 미리 서리게 4분 정도 끓여놓고 파스타 물도 남겨놨어요. 팬에 오일을 둘러주시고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다가 양파를 볶아주시고요. 버섯도 넣어주고 여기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뒤에 파프리카를 넣어주고 볶아줄 거예요. 드라이 타임을 조금 넣어주시고 다가 파스타 투입! 여기다가 파스타 물 넣어줄 거예요. 바로 파스타 소스를 넣고 잘 볶아주세요. 물이 졸아들으면 파스타 물을 조금 더 넣어주시고요.
파스타와 소스가 잘 섞어지면 마지막으로 구웠던 가지를 올려주고 그 위에 소스, 파마잔 치즈, 바질, 오이를 올려주면 끝! 간단하죠? 남은 가지로는 파스타 없는 antipasto 스타일의 가지 파마잔을 따로 접시에 담아줬어요. 쌀쌀해지는 가을 날씨, 맛있는 가지 파마잔 파스타 어떠세요? 이번 영상도 즐거우셨나요? 자세한 레시피는 아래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만들게 되시면 인스타그램 yelovesit 태그 꼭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